22일은 1년 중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다는 동지였습니다. 과거 선조들이 지낸 동지나기 전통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남산골 한옥마을에서 있었는데요. 액운을 쫓고 복을 기원하는 동짓날 현장 모습 김진중 기자가 전합니다.
한옥마을 입구에서부터 시작된 풍물패의 신명나는 사물놀이. 흥을 돋우는 풍악이 온 마을에 퍼지고 이내 구경꾼들이 몰려듭니다. 땅을 밟으며 잡신을 쫓고 복을 부르는 지신밟기. 우물 앞에 멈춰서선 한 해의 묵은 액을 털어내는 첫 번째 지신밟기를 치릅니다.
오늘은 동짓날인데요. 마을에 들어오면 마을 우물에 첫 번째 지신밟기를 합니다. 지금 마을 우물이 맑은 물을 달라고 지성정성을 드리는 과정입니다.
24절기 가운데 22번째 절기인 동짓날을 맞아 남산골 한옥마을에서 마련한 전통 체험 행사입니다. 잡기를 쫓는 의미의 붉은 팥떡과 2023년 계묘년의 새해를 미리 만나볼 수 있는 달력은 선물. 쉽게 접할 수 없는 한국의 전통 세시 풍속을 보고 느낄 수 있어 기쁘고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쌓게 돼 뜻깊습니다.
I feel that it's very interesting because I get to learn and appreciate more about the Korean culture that we don't actually really see even on textbook or in our Singapore society much. I'm very glad that I came here and I'm able to witness it for myself.
지금 한국에 살고 있지 않고 외국에서 왔는데 저 지금 외국에 있는 제자들하고 같이 봐서 너무 뜻깊고 오늘 동지날인지도 잘 몰랐어요. 해외에서 살고 있어가지고. 근데 지금 사물놀이 하는 거 봐서 너무 좋습니다. 특히나 부모님들하고 제자들하고 같이 있어서 더 좋아요.
액운을 쫓고 놀이를 하며 옛 선조들의 동지나기 전통을 체험해본 시간.
동짓날 날이 추우면 풍년이 들 징조라고 하는데요. 올 한 해 액운은 모두 날려버리시고 새해 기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